반갑습니다. 온나라 부동산 방송 회화입니다. 오늘 저희가 경북 봉화에 땅을 하나 보러 왔는데, 저희가 저 아래쪽 마을에서는 뭐 한참 올라온 것 같아요. 요 바로 옆에 있는 땅인데 앞쪽에 훤하게 터져 있어서 기분마저 좋아지는, 상쾌해지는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 오늘 토지가 전체 면적이 1202평, 매매 금액은 55,000원에 나왔는데 가격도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가수원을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세한 부분은 제가 현장에 다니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볼 매물의 현장 설명, 경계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지는 이 부분 토지거든요. 제가 차량은 안에다 대뒀는데 땅이 상당히 넓고 또 앞쪽으로 훤하게 트여진 조망권도 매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오늘 토지 접근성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백사님 말씀해 주이소.
여기는 법전면 소천이라는 곳이고요.
예,
요 봉화의 춘향이 크잖아요.
춘양면 소재 상당히 크죠.
예, 거기 가면은 병원이라든가 재래시장이라든가 관공서, 마트 다 있는데 거기랑 한 7.2km, 그럼 차량으로 한 10분 거리죠.
예, 그렇죠. 10분 거리죠.
예, 거기 가셔도 되고 또 저희 영주시랑 거의 뭐 32km 정도 되니까
예. 시내하고 접근성도 좋네, 그죠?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또 특히 요 밑에 2차선 도로에서는 500m만 올라오면은 바로 저희 땅인데 완전 산골에 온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요 아래쪽에 저희가 2차선 도로에서는 한 500m 올라온 것 같는데요. 그 500m 정도 되는 그런 부분에 이제 마을이 조금 있고요. 저희는 뭐 조금 올라왔는데 완전히 산 속에 별도로 이렇게 있는 뭐 흔히 얘기하는 별천지 이런 것 같습니다.
네.
그죠?
별 따로 떨어진 별천지 같아요.
<laughs> 예, 그렇죠. 자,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주변의 산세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은데 요거는 저희가 천천히 이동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들어가 봅시다.
아, 사미정 계곡 얘기 안 했네요.
아, 사미정 계곡 너무 좋죠.
<laughs> 자, 여기 이제 내려가면 아까 이제 500m 가면은 2차선 도로라고 했잖아요.
예.
거기에 물이 좋은데 물 따라서 조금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그 봉화에서 유명한 사미정 계곡이 나옵니다.
계곡 따라
거기는 저희도 뭐 여름 휴가 때 상당히 많이 놀러 다니고 했었는데, 예, 사미정 계곡하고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오늘 매물이 소재하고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갔었죠. 애기들 어릴 때. <laughs> 여름에는 사미정 계곡 가서 쉬시는 걸로.
예, 예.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입구에서 말이 너무 길었는데, 자, 오늘 토지가 전체가 이제 이렇게 조금 길게 되어 있는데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근데 옆쪽에 보시면은 도로가 이렇게 전체를 다 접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것도 아스콘 포장도를 접하고 있는데, 오늘 토지가 전체 면적이 1202평인데 이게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면은 나중에 필요한 부분 쓰시고 뭐 이렇게 잘라 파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전체를 같이 이렇게 활용하시는 방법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거의 혼자 조용히 지내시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죠.
예.
자, 이동해 볼게요.
네.
자, 여기는 조금 역각인데요. 여기 보면은 뭐 기둥 세워 놓고 이제 입구처럼 이렇게 만들어 뒀죠.
네. 만들어 놓으셨네요.
오늘 주인께서는 건축 쪽에 일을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자재나 이런 게 좀 쌓여져 있는데, 요것들은 이제 컨테이너를 포함해서 다 치우기로 했으니까 요런 부분은 싹 다 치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땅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자, 그리고 주변에 산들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잖아요. 오늘 토지가 해발은 막 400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주변에 산들하고 산 등성이하고 이렇게 어깨를 거의 나란히, 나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트여진 조망권이나 뭐 이런 것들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산이 야트막하게.
예, 그렇죠.
그래서 그늘도 별로 많이 만들진 않는 것 같아요.
예. 자, 입구 쪽은 도로 기준에서 안쪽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컨테이너 뒤에 보면 나무를 조금 나무가 심어졌는지 뭐 묵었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컨테이너 뒤쪽이 오늘 토지보다 조금 높아요.
네.
그럼 그런 부분을 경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예. 저희가 처음 딱 여기 왔을 때 참 너무 딱 탄성이 나올 만큼 조금 땅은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땅은 괜찮죠.
예.
자, 요렇게 전체를 한번 비춰 드릴게요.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 저 옆쪽에 지금 포장도로가 다 되어 있고요. 전봇대 잘 되어 있죠. 전기 바로 인입하시면 되고, 나중에 뭐 지하수나 요런 거는 하나 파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전기선 밑에 보면은 통신선로까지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나 통신 요런 것도 되는 것 같아요. 요런 부분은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요 옆에 또 개울을 물고 잘 물고 있어서
예, 물은 없죠.
물이 얼었더라고요.
아, 어렵구나.
눈이 덮여가지고 보이지가 않네요.
자, 그리고 오늘 토지가 이제 요렇게 남쪽 방향에 산이 하나 있잖아요. 근데 요 바로 근처에는 보면은 눈이 조금 있잖아요.
예. 네.
그래도 전체적으로 해가 엄청 잘 들어오는데 요 부분에 눈이 조금 있는 거는 요 부분 조금 그늘이 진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땅 전체 경계로 한쪽은 도로가 다 물고 있고 한쪽은 개울하고 산을 쫙 물고 있고 그렇네요.
<laughs>
아래는 탁 트여 있고.
자, 무엇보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다보는 요런 형태가 상당히 좋고, 이 방향이 이제 동쪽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죠?
예.
이 방향으로 쭉 가면은 울진이 나오는데, 울진까지는 저희가 이동해 보면 차량으로 한 50분 요렇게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바닷가까지.
키로는 40km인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 그죠?
아, 그 정도밖에 안 되죠.
예.
자, 그리고 요 안쪽에는 요렇게 도수로 공사, 구거 공사를 깨끗하게 잘 해뒀는데요. 요 땅의 폭도 이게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폭이 넓으면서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터지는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게 서면은 앞쪽으로 트여진 조망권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유실수 좀 심고 사과 좀 하고, 요즘 사과하면 밥 먹고 사시지 않아요? <laughs>
<laughs> 사과 농사를 지으면요, 처음에는 요즘은 이제 시설비하고 이런 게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농사 짓는 분한테 얘기 들어보면 첫 해에 뭐 시설비가 뭐 억대 단위 넘어 이렇게 들어도 첫 해나 그 다음에 이렇게 농사 지으면 다 빠진다 하더라고요.
1, 2년만 농사 지으면은 그죠?
그렇죠.
땅값이 다 나온대요. <laughs> 우리 개울 한번 볼까요?
멋지네요. 자, 여기는 보이지는 않지만은 여기 이제 눈이 좀 쌓여 있잖아요.
예.
여기가 뭐 물이 많이 내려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물이 조금 내려간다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예?
개울이 작지는 않네요. 개울 폭이 작지는 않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군에서 시멘으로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잘 해뒀습니다.
수로공사를 다 했네요.
요거도 요렇게 안 해두면은 땅이 자꾸 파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땅을 잘 이렇게 따듬어 둔 것 같습니다.
예. 깨끗하게 해놨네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 눈 밟히는 소리가 들리실란가? 싹.
자, 저 내려가서 저 아래쪽에 경계 부분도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면은 바닥이 지금 이제 얼어 있거든요. 얼어 있어서 제가 뭐 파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마사토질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뭐 가수를 하든 뭘 하든 간에 토질이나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마사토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고사리 참 좋아하는데 이 고사리 하긴 어떤가요?
고사리 해도 좋죠, 여기는.
약초도감 이런 거 보시면 그런 게 잘 나와 있거든요.
예. 아, 맞아요. 약초도가.
저희가 우리 여기 영상에 약초도감하고 요런 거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어떤 종류인지 한번 보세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쿠팡의 제품을 태그를 해 놓잖아요. 태그를 해 놓으면은 이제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다른 제품을 사더라도 저희한테 수수료가 조금 떨어지는데 <laughs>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예.
떨어지는데 기왕에 살 거면은 거기 들어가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는 가격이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 사는 가격은 똑같은데 수수료가 저희한테 조금 주어지니까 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 소장님 말씀은 그 식물 도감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약초도감.
산나물하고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집에 하나 있으면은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이렇게 그쪽에 관심이 있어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야,
오늘은 그러면 식물도감하고 뭐 올려볼까요?
약초도감이에요? 식물도감이 아니고. <laughs> 그 다음에,
약초도감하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뭐 머리 매는 해도 따뜻한 게 최고잖아요.
예, 겨울 모자.
그래서 털모자하고 핫팩하고 이런 거 쿠팡 제품 좀 올려 놓을 테니까 뭐 다른 거 사시더라도 저희 채널 통해서 이렇게 쿠팡에 들어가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한 것 같죠?
여기가 경계 끝인가요?
자, 여기 보니까 저 끝에 부분에 저희도 뭐 경계 끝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잖아요.
예.
여기 나무가 유실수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유실수 아래쪽은 아니고 유실수 위쪽 전체가 저희 토지인 것 같아요.
저거 뭔 나무인지 아세요?
가볼까요?
예.
가봐야 할 것.
유실수를 좀 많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심어 좋죠. <laughs> 여기 보니까 이게 이제 또 아래쪽에 땅, 요 땅보다 조금 아래쪽 땅은 단 차이가 조금 낮아요.
예. 차이가 난다, 그죠? 예, 막, 예, 예,
저 밑에는. 거기가 경계인 것 같은데, 요게 요렇게 유실수를 일자로 요렇게 심어 뒀잖아요.
예, 예.
도로 쪽에. 요렇게 심어 둔 거 보니까 아마 요까지가 경계다, 요렇게 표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나중에 오시면은 요 부분 확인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나무?
네.
나무는 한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겨울 되니까 좀 알기가 더 어렵다, 그죠? 저는 원래 잘 모르지만.
이거는
헐,
사과나무 종류 아닐까요?
사과가 어리면 이런가요?
조금 애매한데요. 이거는 나무, 내가 나무 종류를 잘 아는데,
그럴까요? 헐벗고 있으니까.
예, 이거 사과 맞아요.
사과예요?
사과 맞고, 저 끝에 쪽에는 색깔이 조금 붉게 나오잖아요.
아, 예, 예.
그쪽에는 아마 자두나무인 것 같아요.
자두나무, 아, 드실 것만 이렇게 해놨네.
살구나 자두. 예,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마 요걸 경계로 삼으라고 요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아스콘 포장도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접하고 있거든요.
네. 요 아래는 조그만 연못 같기는 하네요.
아, 그래요?
예.
연못이 있으면 좋죠. 나중에 농사 지을 때도 그죠.
예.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뭐 요렇게 들어가서 이제 컨테이너하고 보고 요 옆쪽으로 해서 전체 이렇게 내려왔는데, 땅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주변에 산들이 이렇게 앉는 형태죠. 그죠? <laughs> 그래서 앞쪽으로 터져 있고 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안 추워요. 그래서 여기는 오늘, 예.
근데 오늘은 뭐 여기는 크게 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안 껴 있어서 그런가 봐.
바람이 크게 안 불어요.
네.
자, 그리고 해가 넘어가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 서쪽에 지금 해가 있는데요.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오후에도 여기는 해가 잘 들겠죠.
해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과수원이나 요런 거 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이동할까요?
예, 요런 땅 하나 갖고 있으면 배가 부를 것 같네요. <laughs>
뭐 좀 이따 우리도 농사지로 갈 건데요.
우리도 이제 5년 정도 후에는 시골로 갈 생각입니다. <laughs>
저희도 귀농을 이제 오래전부터 계획을 하고 있고 교육도 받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뭐 귀농을 하시려고 하면은 단순히 내가 시골에 간다 이렇게 하시지 말고 조금 이렇게 교육도 받고 해서 숙달해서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초도감 이런 거 열심히 많이 봐두셔야 돼요.
<laughs> 나중에 한 5년 후에는 저희가 부동산 유튜버가 아니고요, 귀농해서 이렇게 실생활 유튜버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laughs> 부동산하고 같이 하겠죠, 아마. <laughs>
<laughs> 그래요? 자, 요렇게 하면 다 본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설명 마쳐도 되겠죠?
예.
자, 다시 한번 요렇게 도로 부분 확인해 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스콘 포장도로가 저 위에까지 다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도로는 우리 뭐 토지 전체 길이가 얼마인지 요거는 제가 확인해 시켜 드리겠지만은 전체 부분을 다 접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필요한 만큼 쓰시다가 나중에 힘에 붙인다고 하면은 조금 파시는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돌을 잘 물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자, 이렇게 마쳐도 되겠습니까?
네.
<laughs> 자, 우리 백소장님께서 마치라고 하니까 이만 현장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물건 요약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경북 봉화 법전면에 소재하고 있고 면적은 1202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매매 가격은 6,600만원, 평당 55,000원 정도 되는데 종전에 저희가 한 6만원 정도 되는 부분 이렇게 조정했다는 거 이렇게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주택 건축도 되지만은 체류형 쉼터나 농막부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 매물은 제가 빨갛게 표시해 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에 포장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아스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 부분 전체 길이가 113m 정도 되고, 오늘 토지가 폭이 넓은 곳은 53m, 좁은 곳은 28m, 전체적으로 땅 형태가 잘 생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토지가 동남향으로 앉아 있습니다. 앞쪽으로 훤하게 트여져 있고, 요 아래쪽 마을에서 오늘 토지까지는 거의 한 800m 정도 거리, 상당히 독립성이 보장이 되는 자리에 있고, 그 다음에 산 속에 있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일조권이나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토지 안에는 여기 농사용 전기가 들어와 있고, 오늘 토지하고 인접 임야 사이에 구거가 흐르고 있는데 이런 수로 부분도 잘 공사를 해뒀습니다. 그래서 실제 현장에 가시면 이런 부분도 잘 확인하시고, 오늘 토지가 상당히 잘 관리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물건의 특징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산이 주변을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마을과 떨어져 있어 독립적으로 조용하게 지내시기 좋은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농사용 전기가 인입되어 있으며 포장도로도 잘 접하고 있고 반듯하게 잘 관리된 토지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의 용도는 염소 사육도 좋고 또 해발이 조금 높아서 사과 과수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귀농이나 귀촌 용도, 체류형 쉼터나 농막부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경북 봉화에 와서 땅을 하나 살펴봤는데, 여기가 마을하고 조금 떨어져 있고 산 조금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앞쪽으로 훤하게 트여진 조망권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오늘 토지는 조금 규모가 있는 농장지 찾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체류형 쉼터나 농막 부지, 사과 농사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는 염소를 키워도 정말 안성맞춤인 그런 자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양한 용도가 있는데 이런 부분 잘 참고해서 임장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